오늘의 미니 강의는 심시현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몸건강 마음건강 처음 찾아주셨는데요. 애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의사 심시현입니다. 저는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지만 특히 피부나 비만, 항노화 질환에 관해서 관심이 유독 많습니다. 그래서 강의도 그런 주제로 해서 해볼까 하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강의 주제는 어떤 걸 준비를 해주셨나요?
네, 저는 오늘 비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비만 정말 지금 현대인의 최대 관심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비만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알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살이 쪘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비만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현대인들이 가장 관심을 많은 부-, 갖는 부분이 이 비만인데요.
네.
체내에 지방 조직이 과다한 상태를 비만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몸무게가 몇 킬로, 몇 킬로그램이다 하는 몸무게로만 측정하는 개념이 아니고요.
네.
체중은 많이 나가지만 근육량이 많고 상대적으로 지방량이 많지 않은 경우는 비만으로 부르지 않습니다.
네. 음.
비만의 진단 기준으로는 흔하게 body mass index라고 해서 신체 질량 지수 또는 체질량 지수라고 부른, 불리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기준값은 본인의 키 대비 몸무게가 얼마나 적정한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이 체질량 지수는요, 본인의 몸무게 킬로그램 나누기 키를 센티미터가 아닌 미터화를 해서 키를 두 번 곱한 거를 나눠주시면 되시고요.
네. 네.
이 수치가 이십오가 넘어가면 비만으로 봅니다.
음.
서양인의 기준으로는 삼십 이상이 기준인데요. 이것은 인종 간의 차이를 고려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십오를 비만으로 정의하고요. 아직도 이 기준에 대해서는 논란이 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비만의 진단 지표로는 체질량 지수를 들 수가 있는데요. 체질량 지수란 말 그대로 본인의 몸무게에서 지방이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 하는 것을 말해요.
음.
참고로 이 지방 조직은 주로 혈장에서 유입된 지방산이랑 그리고 포도당이 에스테르화한 중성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체지방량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인바디 검사를 통해서 영상 검사 또는 생체 임피던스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점 칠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다 하면 일 점 칠오 곱하기 일 점 칠오를 한 뒤 그 값을
팔십에서 그 값을 나눠주시면 되세요. 만약 그 측정값이 이십오가 넘게 나온다고 하면 그때는 비만으로 진단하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음,
하지만 지금 여기서 제가 계산을 <laughs> 빠르게는 못하겠는데요.
아, 네네.
<laughs> 네네.
아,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육 정도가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좀 비만이라고 고려해 볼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맞습니다.